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이죠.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위클리옵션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물 일 분 차트입니다. 아침에 A에서 살짝 갭상승 후에 상당히 급등을 하다가 아침 아홉 시 장 출발하고 나서 이렇게 또 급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늘 시가 매매를 강조하는 이유도 여러분 매매 길게 할 필요 없이 열 시 반까지, 특히 아침 열 시 정도까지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콜이든 풋이든 이번에 변동성이 엄청나게 컸죠. 그 다음에는 변동성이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강하게 올랐다가 강하게 내려왔는데 뭐 이 부분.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어 일 분 차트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 오늘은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그 다음 찍고 다시 이렇게 올라왔는데, 오늘은 핵심은 뭐냐면은 사실 일 번, 이 번, 삼 번 정도에서 콜옵션을 잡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콜옵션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콜옵션을 잡는 이유는 일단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수급이 상승 쪽에 좀 무게가 있었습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은 일단 개인이 지금 구천구백억 매도죠. 강한 상승 아닙니까? 개인이 매도를 한다는 소리는, 그다음 외국인 현물 사천억 매수했습니다. 선물은 이렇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 장이 흔들리지만은, 자, 특히 오늘 수급 변곡점은 여기죠. 이 부분입니다. 수급 변이점이라고 제가 가끔씩 말씀을 드리는데 이 부분인데, 일 번 외국인들이 현물을 사기 시작했다는 거죠. 요때가 아마 열두 시 조금 지났네요. 그 다음에 이 번 개인들이 현물을 매도를 하죠. 개인이 현물을 매도를 강하게 하면 뭐다? 주가는 강한 상승 아닙니까? 그 다음에 삼 번 외국인 선물도 상승하는 지점. 이 지점. 그래서 시간상으로 보면은 한 한 시 좀 전에서 세 시 반까지. 이때가 강한 상승이 나올 확률이 크다. 그래서 수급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죠. 수급이 상승이지만은 또 한 가지가 뭐였을까요? 우리가 매매하는 선물은 코스피 이백 종합주가 방향 아닙니까? 종합주가 방향은 뭐죠? 오늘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물론 요즘은 삼성전자가 그렇게 시장에 크게 좌우하진 않습니다. 하이닉스가 그동안 어 좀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커졌기 때문에 이제 하이닉스가 오늘 좀 내렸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 상승하기 때문에 장이 하락으로 봐서는 안 되겠죠. 물론 오늘 증권주나 금융주 좀 내렸지만은, 그래서 주식을 종목을 볼 때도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봐야 되고, 어, 최근에는 하이닉스가 좀 더 장을 주도하지만은 하이닉스는 이렇게 조금 그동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주고 있고, 이제는 삼성전자가 올라가지만은 오늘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 상승했다는 소리는 뭡니까? 지수는 하락으로 안 보는 게 좋죠. 그래서 오늘은 저점에서 콜옵션을 잡는 게 정답입니다.
파동을 한번 보면은 제가 늘 강조한 천팔백 틱 차트죠. 그래서 크게 천팔백 틱 차트 보시면은 오번에 여기서 삼 번 쓰리봉 나왔죠. 쓰리봉 나왔고 여기서 일 번에서 올라갔다가 이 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사 번이 저점이 높아지기 때문에 요 사 번부터 강한 상승. 요 사 번이 언제냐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 어, 좀 전에 수급에서 말했던 외국인들이 사고 개인이 팔, 강하게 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오늘 콜을 잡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파동으로도 충분히 그렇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급상으로 오늘 나스닥 선물이 올라가고 있었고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콜 쪽으로 타임을 잡는 것. 그러나 제가 늘 말했지만은 지금 우리나라 장을 한번 보시면은 보시면 어떻습니까? 오 분 차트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방성 없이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하루에 장중 뭐 칠, 팔 포인트는 그냥 등락합니다. 옛날하고 다르죠. 선물 지수가 여러분 지금 사백 포인트가 넘었기 때문에 이제 오 포인트에서 십 퍼센트 등, 십 포인트, 선물 십 포인트 등락은 거습니다. 그럼 옵션은 무시무시하다는 거죠. 그래서 옵션은 충분히 매력적이라는 거죠. 변동성이 크면은 내가 손실나는 금액은 한정되어 있지만은 수익 남은 금액은 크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어, 예를 들어서 콜옵션 같은 경우는 한번 봅시다. 제가 늘 말합니다. 파동에서 오늘은 매수로 롱, 어, 콜옵션을 잡아라 했을 때 이렇게 일 번에서 삼십만 원, 또 일 번 더 내려오면 또 이 번에서 삼십만 원, 더 올리면 삼 번에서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잡는다 그랬죠. 자, 이를 보면은, 어, 요 놈 같은 경우는 조금 외가격이라서 그때 장중에 보시면은 육천 원 정도까지 내려왔습니다. 육천 원. 그 다음에 한 시에서 칠천 원, A에서 칠천 원에서 칠만 원까지 올라왔죠. 그 다음 오늘 종가가 아마 여기 팔, 에, 영, 사백삼십삼 점 삼칠로 끝났으니까, 어, 칠만 삼천 원으로 끝났네요. 칠만 삼천 원 딱 요 종가도 똑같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약 열 배까지 올라옵니다. 콜. 제가 늘 말하죠. 옵션은 한 방향을 정해서 삼십만 원씩 세 번 들어가시라. 그래서 파동을 보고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매를 하실 때 나는 오늘 구백 티 차트로 이렇게 등락을 하는데 나는 콜옵션을 매매할 때 언제 할 것이냐. 일 번에서 하든 이 번에서 하겠죠. 그래서 A에서 콜옵션 잡아도 되고 B에서 콜옵션 잡아도 됩니다. 그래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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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아, 콜옵션에 조금 유리했다. 그래서 이 부분, 별표 친 부분이 콜옵션이 엄청나게 올라왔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보면은 콜 사백삼십 짜리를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딱 두 자리 똑같은 자리입니다. 요 A와 B 선물에서 매수 신호 자리 했지 않습니까? 좀 전에. 그래서 여기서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잡아가든지 잡았으면은 영 점 삼이가 삼 점 영이니까 뭐 거의 열 배 가까이 올라갔죠. 그래서 일 번에 잡아서 올라가면 thank you고, 이 번에 잡아서 올라가도 thank you고, 삼 번에 다 잡혀도 thank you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선택, 여기서 콜이다 풋이다 아니고 정확한 우리가 타점을 잡기는 힘들단 말이죠. 선물 구백 틱 차트에서 우리가 타이밍 잡을 때 내가 올로 콜 옵션을 보면 일 번 아니면 이 번 아니면 삼 번에서 보여야 되겠죠. 이거는 갭 보정 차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합니다. 어, 장중에 열 시 삼십 분에서 한 시 삼십 분 사이에 잡아주는 게 좋다. 오장에 등락하니까. 그래서 마틴 매매법 들어봤습니까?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의 상승이다 하락이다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수급을 보고 하는 건데 물론 쉬운 것은 아닙니다. 구백 틱 차트나 천팔백 틱 차트를 저는 보고 많이 하죠. 이 마디로 가지고 등락을 하면서 타이밍을 잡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 수급 있죠. 수급 삼박자 흐름을 보고 아, 오늘은 콜일까 풋일까, 그리고 주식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이런 주식의 전체 흐름을 보고 또 판단을 하면서 오늘 물론 오늘 나스닥 선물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 때문에 풋으로는 접근하기는 힘듭니다, 사실. 그래서 선택을 하면 콜을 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콜을 저점에서 잡는 작전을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콜옵션 제가 봤을 때 사백삼십짜리 요걸 잡으려고 노력해야 되죠. 그래서 일 번에서 삼십만 잡고 더 밀리면 이 번에서 삼십만 잡고 더 밀리면 삼 번에서 삼십만 잡아도 되고, 또는 A부터 삼십만 B, C 이렇게 잡아도 되는 형태입니다. 그러나 타이밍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 번, 이 번, 삼 번이 어디냐? 선물에서 구백 틱 차트 보이죠? 여기단 말이죠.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이 타이밍. 그래서 우리가 이 마디 선택을 하는 게 참 어렵지만은 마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흐름은 이렇게 여러분 어떤 문제냐면은 오늘 보시면은 삼성전자는 이렇게 또 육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엄청나게 올라갔지만은, 음? 지금 케이비금융 증권, 어, 은행주들하고 증권주들은 오늘 또 코피가 터졌죠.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는 지금 전체적으로는 하락을 하기 힘들다는 거죠. 왜? 많이 올라갔던 금융주들은 하락을 하지만은 또 못 올라갔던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오늘 반도체가 올라가듯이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수보다는 주식 순환장이기 때문에 종합주가는 매일 등락을 하고 지금 선물 여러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시장이 방향성은 없지만은 이렇게 계속 등락을 하고 있는 거죠. 하루 십 포인트. 그래서 선물이 등락이 심하면은 옵션에서는 만기날은 베팅이 세게 놓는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옵션을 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옵션은 제가 그래서 정확한 저점을 못 잡기 전에 이 마티맵을 늘 말씀드리죠. 세 번, 삼 등분해서 접근해라. 옵션 매입 필요하시면 카톡으로 주문하시든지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선물 마디 공부하신 분은 선물 매입법도 지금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있었지만은 선물 매입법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사실은 옵션보다는 선물이 먼저죠. 국내 선물 마디, 그러니까 선물 매매법 상당히 좋습니다. 얘는 제가 어, 복기 파워포인트 한 삼백 페이지짜리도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예, 카톡이나 문자로 주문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쌤이었습니다.